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진짜 영어 실력을 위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위준성 쌤입니다. 자, 영어 면접 유용한 패턴이죠. 영면패, 영어를 패, 영면패 여섯 번째 시간. 오늘 가져온 패턴은요, It is worth ing예요. It is worth ing 하면 뭐뭐 할 만한 가치가 있다. 너무나 많이 쓰는 패턴입니다. 여러분, 이 유튜브 영상 볼만하죠? It is worth. This YouTube channel is worth watching. 이렇게 하면은 볼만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It is worth pointing out that there's always tomorrow. 우리가 항상 내일이 있다는 거, 나타낼 필요가 있다. It is worth mentioning them. His team did an excellent job. 뭐 이런 거 다 쓸 수 있어. 야, 그 언급할 만 하잖아. 그 사람의 팀이 정말 잘했어. Right? So, yeah, 이 수업은 들을 만해. This class is worth taking. 이 영화는 볼만해. This movie is worth watching. 아시겠죠, 여러분? So, yeah. So, 그래서 be worth ing 여러분 많이 쓰는 거니까 why don't you just use this pattern? 패턴을 여러분 계속 알려드리는 이유는 우리가 단단해지기 위해서입니다. 영어 면접이 좀 풍성해지기 위해서. 제가 그래서 영어 면접 유용한 표현 365개 찍었어요. 영상 있죠? 지금은 영어 면접 시 유용한 패턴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 단단해지기를 바랍니다. 영어 면접에만 도움이 되는 게 아니고요. 일상 말하기 speaking에서 그냥 다 도움이 될 겁니다. 계속해서 봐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 알람 당연히 또 좀 나눠주시고 후원도 해주시고 여러분 유튜브 수입 제로예요. 네, 수입도 해주시고 쇼트도 많이 봐주시고 I really appreciate that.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다음번까지 안녕히 계세요. See ya.